자, 1번부터 이제 무한급수의 수렴 발산 문제인데 이 기역번은 먼저 보면, 자, 분모가 지금 다항식이고 분자는 로그 함수야. 그러니까 이제 상대적으로 이 다항식에 비해서 로그 함수는 증가율이 엄청나게 작은 놈이기 때문에 그냥 무시하고 분모만 보면서 p가 1보다 크니까 기역번은 수렴. 자, 니은번 같은 경우에는 비율 판정법을 걸어보면 우리 비율 판정법이라고 하는 게 결국 an분의 an 플러스 1의 극한을 취하는 건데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, 자, 분자를 먼저 써. 분자는 n자리에다가 n 플러스 1 집어넣은 n 플러스 1에 n 플러스 1승, 2에 n 플러스 1승, n 플러스 1 factorial. 옆에다가 뭘 쓰는 거냐면 an을 뒤집어서 쓰는 거지. 근데 이제 요거 자체가 지금 an인 거야. An을 역수해서 옆에다가 곱하게 되면 2의 n승 곱하기 n 팩분의 n의 n승이 되면서 여기서 지워지는 거 체크해보면 2의 n승, 2의 n승 지워지고 factorial은 느낌표만 지워. 그리고 여기서 이 n 플러스 1승을 굳이 플러스 1을 옆에다 뜯어 쓰게 되면 n 플러스 1이 여기서 또 이제 약분되는 게 보이지. 그래서 남은 덩어리 정리해서 써보면 n이 무한대로 갈 때, 자, 2라는 덩어리 하나 남고 남은 덩어리는 n승으로 묶어주게 되면 n 플러스 1에 n의 n승인 거잖아. 근데 이 덩어리는 다시 어떻게 표현이 가능하냐면 두 배 밖으로 빼주고 n 플러스 1 분의 n 플러스 1 빼기 1의 n승이라고 쓰시고 이렇게 쓱쓱 나눠서 계산해보면 n이 무한대로 갈 때 두 배에 1 마이너스 n 플러스 1분의 1의 n승이 되면서 얘는 1의 무한대승꼴, 얘가 네모가 되고 얘가 세모가 되는 거야. 그래서 2의 2의 마이너스 1승으로 극한값이 튀어나오게 되겠지. 근데 이 숫자는 2분의 2인데 2가 우리가 대략적으로 2.7의 숫자라고 얘기를 하잖아. 1보다 작기 때문에 비율 판정법에 의해서 니은번도 수렴. 자, 코사인 n파이의 동의어는 마이너스 1의 n승이야. 그러면 얘는 교대급수 판정법에 의해서 또 마찬가지로 바로 수렴이라고 얘기해야겠지. 자, 1번의 정답은 5번.